방송통신위원회는 구월 사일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악용해 불법 도박 사이트 등의 인터넷 주소를 눌러 확인하도록 유도하는 악성 스팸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상대방이 보낸 문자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를 눌러 정부기관 등을 위장한 가짜 사이트에 접속하게 되면 개인정보 금융정보 탈취를 위한 프로그램과 앱이 설치돼 무단 송금 및 휴대폰 원격 제어 등의 추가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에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는 누르지 않고 전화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출처가 불분명하고 인터넷 주소를 포함하고 있는 문자는 카카오톡 보호나라 채널을 실행한 후 해당 문자를 복사 붙여넣기 해 정상 문자인지 여부를 우선 확인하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불법 스팸을 받은 경우 해당 문자와 전자메일 등을 불법 스팸 간편신고 앱과 휴대전화 간편신고 등을 통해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